아야 우지 마라 하얀 저 별도 날이 새면은 떨어지는 것을. 아야 우지 마라 붉은 저 꽃도 비가 오면은 떨어지는 것을. 별을 헤면서 해를 따라서 강을 건너고 산을 넘으며.
자, 오늘 역시나 퇴근 후 늦게 또 물가에 도착을 해서 이제 급하게 부랴부랴 낚싯대 세팅을 마쳤습니다. 오늘 제가 낚시하는 포인트는 제가 사실 몇 해 전부터 계속 한번 자리 해보고 싶은 자리, 그런 포인트였는데 지금 뭐 받침들 공간도 협소하고 이렇게 포인트 조건이 조금 앉을 자리가 좀 불편합니다. 발판하고. 그래서 오늘 어떻게 자리 잘 정리해서 오늘 이거 포인트에서 역시 변함없이 12대 낚싯대 편성했습니다. 로드를 지금 장애물이 많아서 뒤편에 이제 또 캐스팅 시에 걸리는 게 많아 가지고 로드를 오늘은 이렇게 절반 하나씩 다 접어 놨습니다. 짧게. 일단은 바람도 덜 타고 낮 시간에 일조량이 아주 풍부한 그런 곳이기 때문에 다른 곳보다 수온이 좀 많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물색도 굉장히 탁하고, 그래서 오늘 한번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.
자, 이제 케미 달고 미꾸라지 미끼 달아서 12대 전부 다 투척했습니다. 이제 조금 어두워지기 전에 미리 투척을 하고 일단은 빨리 아직 저녁을 안 먹어서 근처 식당에 가서 빨리 식사하고 다시 와서 집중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
그렇지.
자, 이제 근처 식당에서 이제 저녁 먹고 다시 포인트로 왔습니다. 와서 이제 지금부터 이제 또 뭐 입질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오늘은 아무래도 잔입질은 없을 것 같습니다. 미꾸라지 미끼 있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제 한없이 기다려 보겠습니다. 근데 낮 시간보다는 날이 또 많이 추워지네요. 일단은 바람도 안 불고 잔잔하니 분위기는 좋습니다. 열심히 한번 집중해 보겠습니다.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. 춥고, 와, 진짜 제가 기대했던 거하고 다르게 또 오늘도 설레발만 친 것 같습니다. 입질이 또 없네. 시간이 많이 늦었는데 아, 미치겠습니다. 어차피 아침에 또 자동방 하긴 해야겠네. 너무 추워요, 날씨가. 이러니까 장어가 나올 수가 없지. 그러니까 사람도 좀 따뜻해야지만, 사람이 낚시하는 사람이, 낚시꾼도 이렇게 따뜻해야지만 고기도 입질 보기 쉬울 텐데. 아, 안 되네, 안 돼. 시간이 12시 다 돼 가는데도 아직까지 입질이 뭐 전혀 없습니다. 얼음 얼지 않으면 다행인 것 같아. 아침에 혹시나 자동방 한 마리 걸려 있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. 와, 와, 진짜 춥긴 춥다. 와. 아침에 자고 나왔더니까 뭐 이유 없이 그대로 있습니다. 아, 아침에 잔잔하니 참 느낌은 좋고 뭔가 분위기도 좋아 보이지만 장어가 낚일 분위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아, 밤에 너무 추웠습니다, 날씨가. 오늘 입질 못 보고 꽝 쳤지만 날씨 풀리면, 좀 날씨 더 좋아지면 제가 요 자리는 한번 몇 번 더 앉아보고 싶은 자리입니다. 예. 아, 오늘 또 꽝 치고 빈작으로 철수를 하겠습니다. 철수하고 또 다른 새로운 포인트에서 다시 똑같은 패턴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